작고 따뜻했던 너의 친구가 떠나간 자리가 너무나 크고 차갑게 느껴지는구나. 현관문을 열면 꼬리치며 반겨줄 것만 같고 자려고 누우면 보드라운 털의 감촉이 생생한데 이제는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어 가슴이 무너져 내리겠지. 사람들은 고작 동물 하나 죽은 거 가지고 유난이다 라며 내 슬픔을 가볍게 여기고 핀잔을 줄지 몰라도 나는 안다. 그 작은 생명이 너에게 얼마나 큰 위로였고 가족이었는지. 나의 사랑하는 아이야. 충분히 슬퍼하고 마음껏 울어도 괜찮다. 그 눈물은 내가 그 아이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보여주는 증거란다. 내가 창조한 모든 생명은 내 안에서 소중하단다. 너의 사랑스러웠던 친구는 이제 아픔 없는 곳에서 편안히 쉬고 있단다. 너에게 와주었던 그 선물 같은 시간을 감사하며 이제는 죄책감 대신 따뜻한 추억으로 그 아이를 보내주자. 내가 내 텅 빈 마음을 위로해주마. 모든 생명의 주인인 예수님이.